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어제 하루 어떻게 성투하셨나요? 2017년 5월 11일 장중 실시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저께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취임을 하셨죠. 취임을 하셨고 기본적으로 그 인사를 발표하셨는데요. 이낙연 전남도지사님께서 그 총리로 내정이 되셨다는 소식이 있었고, 그 다음에 임종석 전 의원이 비서실장으로 임명이 됐고요. 그 다음에 서훈이라는 분께서 국정원장으로 이렇게 지명이 되셨죠. 그래서 이낙연 전남도지사님께서 총리로 내정됐다는 소식과 임종석 전 의원이 비서실장으로 임명되었다는 주요 뉴스를 첫 소식으로 전하겠습니다. CR님 어서 오시고요. 티셔츠 갈아입어야죠. 갈아입어야죠. 그리고 어저께 4대강 복원, 남북경협, 전력설비, 창투사 관련한 섹터가 움직임이 있었죠. 어저께 그리고 어저께 윌비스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첫 업무 지시로 일자리 위원회를 설치를 그 운영 방안을 하달하라고 첫 업무 지시를 내리셨기 때문에 윌비스가 급등 마감했고요. 일자리 관련주가 이제 어저께 주목을 받았죠. 어저께 4대강 복원, 남북 경협주들이 또 주목을 받았고, 어저께 신원은 문재인 정부 출범에 따른 정책 기대감에 남북 경협주 상승소 상한가, 신원하고 신원우가 그렇게 됐고요. 남화토건은 이낙연 전남지사 총리 지명 소식에 시장에서 관련주로 부각됐고, 그 다음에 이화전기, 그 다음 자연과 환경, 이러한 것들이 자연관광 좋은 사람들이 문재인 정부 출범에 따라서 기대감으로 급등했네요. 장 시작됐고요. 오늘 아이엔지생명이 신규 상장되었습니다. 공모가 33,000원이었고요. 기준은 31,200원으로 잡혔네요. 시작가가 31,200원. 공모가보다는 조금 떨어진 금액이네요. 200원에 기준이 잡혔고요. 시작가 31,200원.
그 다음에 증시 주요 이슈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이 뉴스는 어떻게 보냐고? 증권 종합시장 뉴스는 0700번, 0700 키움증권 영웅문 4 기준 0700으로 보시면 되고요. 아이엔지생명이 오늘 신규 상장되었고요. 1분기 여행 수지 적자 10년 만에 최대라고 하네요. 사드 보복 조치에 따른 중국의 한국행 여행 급감, 반면 국민 해외여행은 증가했고요. 3월 한국 찾은 중국인 관광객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0% 감소한 36만 782명으로 집계가 되었나봐요. 4월 국민 해외여행객은 하나투어 기준 15.8%, 모두투어 기준 28.5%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신규 상장 공모가 어떻게 보냐고요? 이거는 증시 캘린더를 통해 가지고 증시 캘린더를 보시면은 0710이죠. 증시 캘린더에 이렇게 신규 상장 종목이 나오니까는 그거를 관심 종목으로 끌어다가 제가 볼 수 있죠. 장 시작 전에 증시 캘린더를 이용해서 봤어요. 하면은 여기에 그 시작가랑 저기 나오고 상하가 시작가가 만약 10,000원이면 신규 상장 종목에 그 공모가가 10,000원이면은 시작가는 거기서 100%, 위로는 100%, 그러니까 20,000원부터 시작할 수 있고요. 밑으로는 마이너스 10%까지 해서 9,000원부터 시작을 할 수 있죠. 9,000원에서 20,000원 사이에서 시작가가 결정이 됩니다. 예. 증시 캘린더 이용해서 봤어요. 그러니까 체크를 해야 돼요. 계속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전일 어닝 서프라이즈 발표 기업 보겠습니다. 두산중공업 5년 만에 재개된 사우디 담수 프로젝트와 두산 인프라코어가 호조를 띄워가지고 어닝 서프라이즈를 발표했고요. 모두투어 해외여행 증가와 장거리 여행 호조에 따른 평균 단가가 상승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원익홀딩스, 원익머티리얼즈, 원익 IPS, 테라세미콘 등 IT 자회사 실적이 호조로 인해서 상승했고요. 그 다음에 금일 실적 발표 예정 기업으론 로엔, NC소프트, YG엔터테인먼트, 카카오, 한국가스공사, CJ대한통운, CJ제일제당, GKL, GS리테일 이렇게 되네요. 예. 뉴욕 증시는 FBI 국장 해임의 세제 개편 등 트럼프 정부의 친기업 정책 추진이 타격이 받을 것이란 우려가 생기며 혼조세로 마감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일 W게임즈가 상장을 하죠.
내일 W게임즈가 상장을 하니까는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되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예. 내일 넷마블 게임즈가 신규 상장되죠. 예, 넷마블 게임즈. 이번에 신규 상장되는 종목 중에서 넷마블 게임즈에 대한 관심이 아주 높죠. 예, 내일 넷마블 게임즈 어떻게 되는지 같이 지켜보아요. 예. 그냥 내가 뉴스 인터넷 검색해서 보는 거죠. 예. 인터넷 검색 계속 관심을 갖는 거죠. 자, 오늘 그리고 제 종목 중에 텔콘 지금 움직임이 좀 나오는 것 같고요. 어저께 웹젠이 7%가량 급등을 해가지고 어저께 22,000원을 넘었었죠. 어저께 22,150원까지 갔었고, 오늘 텔콘이 움직임 좋네요. 텔콘이 잘하면은 빠르면 오늘 중으로 아니면은 내일 중으로 수익권으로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텔콘이 움직임이 아주 좋은 상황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수익 좀 나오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예. 그리고 지금 신원우가 어저께 이어서 오늘도 상한가 2연상이네요. 2연상 가고 있고요. 지금 현재 넵튠, 한미 반도체, 해인, 네오오토 이렇게 10% 이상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해인이 또 15%, 16% 이렇게 오르고 있네요. 그리고 오늘 텔콘이 6,000원을 넘어줘야 되는데 6,000원을 넘어줄지 지켜봐야 되겠고요. 아무튼 그런 상황입니다. 북한이 6차 핵실험 발언이 이게 문제네. 4대강 복원 기대감으로 어저께 이화공영, 특수건설, 자연과 환경 등이 이렇게 또 상승을 했었고요. 문재인 정부 대륙 교류 사업 기대감으로 대북 관련주가 전반적으로 상승세죠. 특히 신원은 상한가까지 갔죠. 신원우는 상한가 갔고요. 인디에프, 이화전기 좋은 사람들이 또 큰 상승을 보였습니다. 예. 아주 좋은 흐름 보이고 있네요. 예.
리드가 또 10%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리드가 12%, 13%대 상승을 보이고 있고요. 예. 텔콘이 움직여야 되는데 텔콘 계속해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텔콘이 지금 떨어지네요. 시작가가 5,870원이었고 5,940원이었는데 6,000원을 돌파를 못하나요? 오늘 전체적으로 장 흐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초기 시작보다는 많이 꺾인 모습을 보일 수가 있죠. 빨간색은 코스피, 노란색은 코스닥, 파란색은 선물지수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작에 비해서 떨어지는 모습 보이고 있죠. 예. 시작 대비예요. 제 계좌도 봤을 때도 어저께 비해서 조금 흐름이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오늘 5월 11일 옵션 만기일이죠. 매월 둘째 주 목요일 옵션 만기일. 옵션 만기일에는 장 흐름이 조금 이렇게 안 좋은 것으로 지금까지 경험상 그런 모습을 보였죠. 오늘 중요한 부분이 5월 옵션 만기일이라는 부분, 가장 큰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옵션 만기라는 거, 옵션 만기일, 예. 매월 둘째 주 목요일 옵션 만기일이죠. 예. 이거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단타 하시거나 하실 때 좀 참고하세요. 오늘 흐름이 지금까지 경험상 봤을 때는 썩 좋지 않을 수가 있으니까는 참고하시고요. 리드, 한미 반도체, 해인, 네오오토가 지금 현재 10% 이상 상승을 하고 있고요. 리드하고 또 초반에 10% 이상 갔던 리드 다시 11% 상승이고요. 넵튠이 10,200원까지 갔다가 지금 10,000원 선을 깼네요. 넵튠이 10,000원 선을 깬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리드, 네오오토, 해인, 한미 반도체가 지금 10% 이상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기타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아프리카TV에서는 오후 10시에 야간 주식 수다방을 운영하고 있으니까는 들어오셔가지고 좀 더 깊은 얘기 나눌 수 있도록 해보아요. 자, 그 다음에 토요일 10시에는 술먹방이 있죠. 정규 편성된 방송 술먹방.
그리고 내일 금요일, 이번 주 마지막 그 장날인데요. 넷마블 게임즈 신규 상장된다는 소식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넷마블 게임즈가 내일 신규 상장된다고 하는데 중요한 키포인트죠. 내일 그 주식 시장에서 중요한 종목, 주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저께 방송했지요. 어저께 방송했지요. 예, 어저께 방송했고요. 그리고 어저께 현대중공업이 기업 분할을 통해서 현대중공업, 현대로보틱스, 현대일렉트릭, 현대건설기계로 나누어져서 재상장이 되었는데, 오늘 현대일렉트릭, 현대건설기계만 소폭의 상승을 보이고 있고요. 그 기업 분할 재상장된 것 치고는 현대중공업을 빼고는 나머지는 시작가에 비해서는 큰 상승 흐름은 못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러나 공모가 대비 시작가는 엄청 많이 높게 책정이 됐죠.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15만 3천원이 공모가였는데 100% 적용이 됐죠. 30만 6천원의 시작가였고, 현대로보틱스도 26만 2천원인데 41만 1,500원에 책정이 됐고, 현대건설기계 15만 5천원이 25만 1,000원으로 책정이 됐었죠. 공모가에 비해서는 높게 책정돼 가지고 된 거고요. 공모가는 말 그대로 공모주 청약할 때 살 수 있는 가격이고요. 상장될 때는 그 공모가에서 대비 100% 플러스 100% 마이너스 10% 그 가격 폭에서 기준가가 정해집니다. 상장돼 가지고 9시 땡 했을 때 가격이죠. 9시 땡 했을 때, 상장일 9시 땡 했을 때 가격, 기준가, 시작가고, 시작가는 그러니까 공모주 청약했을 때 그 주식을 사신 분들은 만약에 10,000원짜리가 20,000원으로 시작을 하면은 100% 먹은 거죠. 그럼 어제 샀으면 바보라고. 근데 공모주 청약하는 게 이게 쉽지가 않아요. 공모주로 주식을 산다는 게. 아니면은 그 장에 거래했을 때 이 주식을 갖고 있었어야죠. 아무튼 그런 부분은 CR님 좀 더 이렇게 주식을 경험을 쌓으시면은 아시게 될 거고요. 제가 어떻게 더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없네요. 예. 일단은 그러한 궁금증들은 10시에 아프리카TV에서 얘기하도록 하고요. 로또냐고? 그 청약이라고 하면은 내가 만약 10개를 청약을 넣었다. 그럼 그 중에 한 개 되기도 어려우니까는 뭐 그렇게 뭐 그쵸, 뭐 크게 표현을 하자면은 뭐 로또죠. 그렇게 현대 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내가 요 공모주 청약해가지고 주식을 받았다 그러면 두 배로 뛴 거니까는 100% 상승해서 시작을 한 거니까는 그 시작가에 팔아버리면은 그쵸. 네, 저 10,000원이 20,000원 되는 거니까는 유튜브는 10시에는 안 해요. 밤 10시에는 유튜브 안 합니다. 예. 유튜브 방송은 9시에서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하고요. 대략 제가 시작하는 건 한 58분, 8시 58분쯤에 시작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9시 13분인데 거의 끝마쳐야 될 시간이 다가오네요. 그 토요일날 10시 술 먹방은 10시에는 유튜브하고 아프리카TV에서 동시 생중계합니다. 예. 다시 한번 오늘 뉴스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저께 이낙연 전남도지사님께서 총리로 내정되셨고, 그 다음에 임종석 전 의원님께서 비서실장으로 임명이 됐고요. 오늘 5월 11일은 옵션 만기일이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아이엔지생명이 신규 상장되었네요. 아이엔지생명이 오늘 신규 상장되었고, 공모가는 33,000원이었는데 공모가보다는 1,800원 하락한 31,200원에 시작을 했고요. 이런 경우는 오히려 손해이신 거죠. 공모가는 내가 이거를 신규 상장되기 전에 공모로 33,000원에 받은 건데, 지금은 31,900원 이렇게 되니까는 손해죠. 오히려 이러한 경우도 생기는 게 되는 거죠. 반대인 경우도 무조건 로또라기보다는. 그 다음에 어저께 신원우가 상한가 갔습니다. 대북 경협주 부각이 됐고요. 예. 대북 경협주들이 부각이 되면서 신원우가 상한가 갔습니다. 그리고 내일 넷마블 게임즈가 신규 상장한다는 게 우리 증권가의 큰 이슈죠. 내일 넷마블 게임즈 신규 상장된다는 거 확인해 하시고요. 예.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오후 10시 아프리카TV에서 오시면은 제가 또 답변을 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 종목들은 지금 상황은 뭐 그렇게 어저께에 비해서 썩 좋지는 않네요. 어저께 웹젠이 7% 이상 올라서 되게 고무적이었고, 텔콘이 어저께 5,870원까지 가서 고무적이었는데 오늘 5,940원까지 갔다가 또 떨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아마 오늘 좀 힘들면은 오늘 내일 힘들면 뭐 다음 주는 수익권으로 갈 수 있을 것도 같아요. 텔콘이 지금까지 흐름이 좋았으니까는. 예.
자, 여러분들 남은 시간 모두 성투하시기 바라고요. 예. 지금까지 12청국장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상승이다 상승. 예, 내일 모두 활기찬 모습으로 만나요. 여러분들 성투하세요. 감사합니다. 상승이다 상승.